백팔 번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점 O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일인 사분원을 그리고요. 에이오비의 각의 크기가 사십오, 그리고 수직, 수직으로 이렇게 선을 그렸다고 하고 분홍색 넓이를 구해보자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반지름이 얼마래? 일이래. 요것만 반지름이 아니라 얘도 반지름이거든. 얘도 일이고 얘도 반지름이잖아. 그럼 요 길이도 일입니다. 라는 걸 아실 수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하실 일, 선생님 여기 지금 그리고 있는 주황색 삼각형을 통해 직각 사십오, 사십오를 가지고 에이씨의 길이 한번 구해볼게. 사인 하면 되겠지? 자, 그럼 첫 번째 할 일은 사인 사십오 도다. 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고요. 사인 사십오 도가 알파벳으로 표시하자면 오에이분의 에이씨입니다. 지금 오에이 길이가 일이잖아. 그러면 에이씨의 길이가 이분의 루트 이가 된다는 사실을 알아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분의 루트 이구나. 됐지? 그 다음 선생님 빨강색 삼각형을 좀 표시해 볼게요. 요렇게요. 그리고 이 빨강색 삼각형을 통해 선생님 탄젠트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젠트 사십오 도는요. 여러분 얼마지? 일이야. 걔는 누구분의 누구냐? 오비분의 오디가 되겠고요. 오비가 일이므로 오디의 길이가 일인 것 또한 우리 알아낼 수 있겠습니다. 괜찮아? 그리고 아까 선생님이 여기가요. 직각 사십오, 사십오. 어머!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 그럼 여기는요. 이분의 루트 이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 알 수 있게 되고요. 요 길이가 얼마냐면 일 빼기 이분의 루트 이야 라는 걸 알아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다 했어. 여기 보이는 분홍색 사각형은 사다리꼴입니다. 그쵸? 그럼 윗변 더하기 아랫변, 선생님이 아랫변 먼저 쓰고 밑변 나중에 쓸게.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일 빼기 이 루트 이 나누기 이 하면 되겠죠. 맞아? 선생님 구태여 요거 바꾼 쓴 이유는 합차 좀 잘, 잘 보이라고. 요거 지금 똑같이 생겼지? 요거 지금 부호만 반대지? 합차합시다. 너를 제곱하면 일이고요. 너를 제곱하면 사분의 이가 되니까 이분의 일이 될 거예요. 거기에다가 이분의 일을 곱하래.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로 정답은 사분의 일이 되는 걸 아실 수 있겠습니다. 자주 등장하는 패턴이 되니까 눈에 꼭 담아두자고요. 오케이, 다음으로 갑니다. 끝!